잠 좀 주무시고 오셨습니까? 예, 조금 잤어요. 편집자 구하고 얘기도 하고 그다음에 조금 잠도 자고 왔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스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우에서 루컴마가 뜬다면? 미하일을 했으니까 오늘은 뭔가 루컴마가 뜰 것 같은 그런 날 아닙니까, 여러분? 미하일을 맡아보고 하게 됐으니까는 복이 올 겁니다, 여러분. 덕을 쌓았으니 복이 옵니다. 근데 실수하면 안 돼. 이게 힐링은 하는데요. 지금 또 이게 데미지가 너무 약해져가지고 저희가 어쩔 수가 없었다. 자, 그러면 이제 슬슬 또 극딜을 한번 가볼까 합니다. 뒤로 갔다가 레엄라 딱 써주고 엠버링크 써주고, 아니 엠버링크 쓰자마자 딱 위로 올라가는 거 실화입니까? 진짜 얘네들 일부러 이러는 것 같아. 극딜기 딱 쓰면은 보라고치 쓴다니까? 슉슉 딱 써주면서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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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리어. 루컴마? 아, 나 진짜 뭐야, 잠깐만. 앱솔랩스 에너지 소드 씨불탱. 예. 그러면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미하일 육성하러 가보죠. 아, 너무 두근두근데요. 기대가 됩니다. 기대가 돼요. 슉슉. 예, 사실 중간에 한 10시간 정도 내가 거의 3일째까지는 견뎠는데, 잠을 안 자고 3일째까지는 견뎠는데 막 편집하고 뭐 이거 사냥도 하고 이렇게 하면서 방송도 하고 하면서, 예, 3일째는 진짜 도저히 못 견디겠어가지고 잠깐 침대에 누웠는데 10시간이 지나 있더라고요. 잠깐 침대에 누웠는데 10시간이 지나 있어가지고 조금 당황스러운데 말이죠. 예, 하여튼간에 그 날린 10시간을 <laughs> 앞으로 만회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로 가즈아.
자, 여러분 갑시다, 여러분. 오케이, 200 찍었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고생 많이 하셨어. 앞으로 화이팅. 이제 시작이죠, 여러분. 여러분 235 찍어야 됩니다. 200이 끝이 아니에요. 슉슉. 자, 5차 전직. 자, 드디어 5차 전직을 합니다, 여러분. 5차 전직 완료. 오케이, 미알 5차 전직 완료. 자, 그러면은 그거 보조무기 스큐 좀 돌려보자. 지금 보조무기 에픽 보내야 돼, 지금 여러분. 스큐 돌려서 에픽 보내버리기. 등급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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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급업. 아직 충분히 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 갔어, 갔어, 갔어. 좋아. 짜릿해. 너무 짜릿해. 일단 06% 뽑을게요. 뭐야? 뭐야? 게이도 여기에서 이런 사기를 쳐버리네. 이렇게 되면 엠블럼 돌릴까요? 엠블럼 좀 이따가 돌리자. 그죠? 자, 그럼 여러분 이거 스킬 한 번만 써볼게요. 어디 가서 써보지? 아, 그거 카콤 가서 한번 써볼게요. 카콤이 이렇게 셌었나 나올 카게로. 아니, 카콤 못 잡는 거 알지 당연히. 지금 5차 스킬 한번 써보자. 클라우솔라스. 아, 이건 스택 따라서 달라지는 거 이건 알고 있었고. 우리의 버터칼, 우리의 버터칼 간다. 우리의 버터칼, 버터칼.
가드. 아, 잠깐만, 왜 가드를 썼는데. 아, 버터칼 질이죠? 그 다음에 방어막. 어허. 아, 진짜 재밌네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신스킬이 문제인데, 신스킬이 이거 쓰고 나서, 아, 이런 식으로 빛의 검이 내려온다고? 오케이. 아, 공격하는 동안 빛의 검이 내려오고, 좋아. 대충 뭐 어떤 스킬인지는 알겠어요. 슉슉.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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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경험치 까였어. 잠깐만, 잡지 마, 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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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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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 안 돼. 안 돼. 아, 나오구나. 아, 아까 때려서 나오구나. 아, 나왔어, 나왔어요, 여러분. 슉슉. 자, 마일리지 적립해주고 20회째 마일리지 적립하셨습니다. 오케이, 정산. 위장철모. 안면 위장. <laughs> 이거 끼라고? 오케이, 알겠어. 이거 낄게요. 자, 여러분, 제가 또 너무 추워 보인다고 이렇게 코디템을 보내주셨네요. 여러분이 주신 코디 끼도록 하겠습니다. 안면 위장에 위장철모. 오, 이거 거의 뭐 스틸러 코디인데요, 진짜 리얼로다가. 어쨌든 간에 오늘 코디를 했습니다. 일단은 사냥터로 가서, 이건 뭐지? 리버스 시티. 아, 잠깐만, 리버스 시티 할 수 있구나. 이제 리버스 시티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리버스 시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생방 제목 메모대 붙여야 되는지 아니야? 아, 맞다, 그래. 방제 수정하죠. 정말 즐겁고 활기차고 재밌고 사랑스럽고 귀엽고 좆같고 멋지고 잘생기고 예쁜 우리 미하일. 메무대 붙이고 방제 바꿔줬습니다. 슉슉. 네, 대충 뭐 무슨 소트인지 여러분 다 아시죠? 저는 이거 처음 해보거든요. 저는 리버스 시티 처음 해보긴 한데 뭐 여러분은 다 아실 테니까 그냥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딱보 리버스 시티, 그리고 막 위아래 반전된 거 보니까는 약간 뭐 에르다가 뭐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반전 세계가 나오고 막 약간 이런 스토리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막 또 도와줘야 되고 얘네들, 네, 그런 거겠죠? 어쨌든 도와줘야 되는 거야. 얘네들은 플레이 없었으면 어쩔 뻔했냐고. 아, 너무 또 과몰입하는 것 같긴 하지만은, 예, 우리 시청자가 얘기했었죠. 이런 게임에 과몰입 안 하면은 무슨 재미로 하냐고. 우리 메이플스토리 좀 과몰입해서 해보도록 합시다. 슉슉.
미하일도 딜러 자본 받냐고요? 그건 뭔 소리야. 그 우리 지금 당장 뭐 자본 분배 이런 얘기는 안 하고 있거든요. 왜냐하면은 지금 뭐 자본을 분배할 게 있어야 분배를 하지, 분배를 할 자본이 없어. 각자 일단은 사냥을 할 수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다들 몬스터 one kill도 안 나는데 자본을 몰아주고 이런 걸 어떻게 합니까 지금. 그렇기 때문에 일단 초반부에는 각자 알아서 파밍하는 쪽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여러분. 일단은 집부터 살아야지. 하루 종일 시드만 할 수도 없잖아. 혹시 민추님 지금 하루 종일 시드만 하고 있나요? 그렇다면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3인 파티 시드 중이에요. 슉슉 길돌 완료. 끝이야 이제? 끝이야? 끝입니까 여러분? 미하일이면 숨겨진 열차 사냥 가능할 듯? 아 잠깐, 여기 숨겨진 열차도 있어? 추추랑 포스 같은 데 있다고? 일단 때려만 보자 사냥이 되는지. 숨겨진 열차 가서 한번 사냥 되는지 때려만 한번 볼게요. 1악 2카 5앱 유니온 7000 사냥 풀링크 당나가 삐 one kill 낸 것 같았다고? 아니, 그러면 너무하잖아 그거는. 저희는 그래도 4카 7보장이라고요. 4카 7보장. 일단 지금 체크를 해보자 경험치 되는지. 숨겨진 어디야? 숨겨진 M타워? 한번 가볼게요. 자, 4stack. 아, 야, 로얄가드 one kill이 안 나. 에바, 이게 안 돼, 안 돼. 일단은 측정이 안 돼. 로얄가드 one kill이 안 나면은 측정이 안 됩니다. 끝. 안 돼, 안 돼요. 자, 갑시다. 자, 다시 사냥 모드 on! 여러분, 이제 오지는 오직의 사냥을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